진짜 어? 어? 하다가 <laughs> 이게 시간만 날리고 고민만 쌓이고.
불법은 맞지만 걸릴 확률이 희박하다면서 친구들을 꼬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세아입니다. 오늘은 불법 금융사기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아주 특별한 두 분을 모셨는데요. 서민금융진흥원의 김승우 과장님 그리고 강지연 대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두 분 자기소개 짧게 한 번씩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전 서민금융진흥원의 김승우 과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민금융진흥원의 강지연 대리입니다.
네, 두 분 반갑습니다. 아니, 제 앞에 또 이렇게 뭐 색다른 게 준비가 돼 있네요. 이거 보신 적 있으세요?
네네, 이거 카지노에서 하는 거.
네, 맞아요. 아, 이렇게 이런 장난감도 있네요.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 아, 저는 이런 거 좀 운이 없더라고요. <laughs> 우리 과장님 한번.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운이 없으시네요, 역시.
아,
제가 한번 될 때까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좋아하면 안 되는데? 오늘 이렇게 좋아하시면 안 되는데. 아, 네, 좋네요. <laughs> 되니까. 자, 오늘 이렇게 시작을 색다르게 해봤는데요. 오늘 이야기 나눠주실 불법 금융사기에 대해 간단히 소개를 한번 해주세요.
네, 불법 금융사기는 불법 대출과 금융사기 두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나도 모르게 당할 수 있는 불법 대출과 금융사기, 이거의 위험성과 예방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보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됐습니다.
네, 불법 대출과 금융사기 다 큰 어른인 제가 들어도 겁부터 나는 주제인 것 같아요. 혹시 오늘 나눌 주제와 관련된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다행스럽게도 저는 경험해보지 못했어요. 근데 제가 현장에서 상담을 하다 보면은 이런 금융사기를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친구들이 어리다 보니까 이거 어떻게 대처하지를 못하고 진짜 어? 어? 하다가 <laughs> 이게 시간만 날리고 고민만 쌓이고 이런 사례가 많아요.
아, 그렇죠. 네. 불법 금융사기의 유형과 위험성을 잘 알고 예방법을 숙지하면 그래도 많은 피해를 줄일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 철저한 예방법 오늘 많이 알려주실 거죠?
네, 기대해 주셔도 됩니다.
아, 네, 기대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불법 금융사기로부터 나를 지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불법 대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번 촬영을 위해 친구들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사례를 좀 받아봤는데요. 저희에게 도움을 청한 친구의 사연이 제 앞에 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첫 번째 사연입니다. 평소 좋아하던 아이돌 공연에 가고 싶었는데 월급일까지는 일주일 정도가 남아서 티켓값이 없었어요. 마침 트위터에서 본 대리입금 광고가 생각나 12만 원을 빌렸고 일주일 뒤에 15만 원으로 갚기로 했어요. 그런데 가게 사정으로 월급을 하루 늦게 받았는데 하루당 지각비가 5만 원이라며 20만 원을 갚을 걸 요구하더라고요. 20만 원을 갚지 않으면 제 개인 신상을 털어서 SNS에도 올리고 친구들에게도 제가 돈을 안 갚는다고 다 뿌릴 거라고 협박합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친구의 사연 함께 들어봤는데요. 전 들으면서도 대리입금? 지각비? 이게 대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거든요.
그 대리입금이라던가 지각비는 10대들 사이에서 쓰는 말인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불법 고리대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청소년들에게는 대출 자격이 없다고 알고 있거든요. 고리대부라니 정말 불법의 불법인 거네요.
SNS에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해시태그 대리입금 또는 대립, 돈 빌려드립니다 등으로 굉장히 많은 게시글이 올라와 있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수고비 또는 지각비, 아까 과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그런 키워드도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사연 내용으로 유추해보면 지각비는 아무래도 연체이자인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대리입금에서 이제 수고비라는 거는 말 그대로 수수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10만 원 빌려줄 테니까 3만 원 내놔 이런 거고, 지각비라는 거는 연체 이자 같은 건데 너 이제 하루 안 갚았으니까 이만큼 이자에서 내, 이런 개념이죠.
여기서 이제 한 가지 꼭 알아두셔야 될 거는 금융기관에서 받을 수 있는 최대의 금리가 법으로 정해져 있어요. 그게 바로 24%인데요. 이처럼 SNS 상에서 이루어지는 대리입금은 무려 30%가 넘는 이자를 받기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연체로 이어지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빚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와, 30%나 된다니 어마어마하네요.
네, 그렇죠.
그쵸. 근데 이거 말고 그 상품권 깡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건 또 뭐예요?
그 휴대폰 소액결제를 악용하는 건데, 휴대폰 소액결제는 나중에 돈을 내는 개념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뭐 모바일 상품권이라던가 아니면 게임 아이템이라던가 이거를 구매를 해요. 그리고 구매하자마자 절반 가격으로 팔아버려요.
네.
예를 들어가지고 뭐 10만 원짜리 문화상품권 사가지고 5만 원 받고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현금의 손실을 받는 건데 당장 돈이 급하니까. 그리고 작업대출은 많이 들어보셨죠?
네네.
대출 자격이 안 돼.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서류를 조작해가지고 대출 시켜버려요. 그리고 진짜 막 500만 원 대출 시켜주고 300만 원 수수료 받아가고 이런 케이스입니다.
안타깝네요. 아니, 다른 건 그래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데 내구재 대출은 정확히 뭘 얘기하는 거죠?
나를 구제한다는 내구재 대출. 휴대폰 같은 경우 이제 개통할 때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이거를 개통하자마자 바로 돈 빌려주는 사람한테 넘겨버려요.
조금만 돈 받고.
그럼 이후에 휴대폰 개통비나 요금은 결국 피해자가 내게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휴대폰 개통비나 요금은 고스란히 나의 피해가 되는 거고, 그렇게 불어나다 보면 결국에는 소액 연체로 이어지게 되고 이게 다시 신용점수 하락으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즉 나는 돈도 뺏기고 신용점수도 잃게 되는 이중 피해를 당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청소년들은 대체 왜 이렇게 무서운 불법 고리대부를 이용하고 있을까요?
제가 트위터에 이제 대리입금이라 그래서 검색을 해봤어요. 그럼 주 원인들이 좀 나오는데 가장 큰 이유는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의 콘서트 티켓을 산다던가 아니면 뭐 굿즈를 산다던가 이런 경우도 많아요. 아니면 게임 아이템 때문에 사는 경우도 많고요. 근데 보다 보면은 되게 신기한 이유도 있습니다.
또 뭐가 있나요? 어떤 이유?
그 토토 들어보셨어요? 토토?
토토요? 전 이웃집 토토로? 그건 아니겠죠?
어머, 순수하셔라. 전 들어봤습니다. <laughs>
토토나 달팽이 이런 게 그 온라인 도박이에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100만 원을 빌려가지고 뭐 2, 30분 만에 2, 30만 원 벌 수 있으니까
아직 학생들인데 불법 도박을 할 수가 있나요?
실제로 그렇게들 많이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굉장히 학생들이 불법 도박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18년도에 청소년 도박 문제 실태조사에 따르면 도박을 접하고 있는 학생들이 늘어나는 추세이고, 또 가장 심각한 것은 1천만 원 이상의 손해를 보고 있는 학생들이 무려 13.6%나 된다고 합니다.
안타깝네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 중에도 불법이라 해도 단순히 돈을 빌려주고 받는 것이니 괜찮지 않나 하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불법은 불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서금원의 인간 엑셀이라고 불리는 과장님의 계산이 조금 도움이 필요한데요. 우선 대리입금 아까 말씀드렸던 이자율은 30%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10만 원을 빌리면 일주일 뒤에 13만 원을 갚게 돼요. 그럼 일주일에 이자는 3만 원이죠. 하지만 우리 이자는 항상 1년 단위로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30% 곱하기 52주를 해주셔야 돼요. 자, 과장님 그러면 이자율은?
1560?
<laughs> 네,
진짜 인간 엑셀 맞으시네요.
네, 그래서 무려 이자율이 1560%인 거예요. 이 말은 10만 원을 빌리면 내가 이자만 156만 원을 갚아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와, 진짜 말도 안 나오네요.
그쵸. 이 정도 이자면은 회사원인 저 같은 경우도 손들어 버립니다.
네, 게다가 2차 피해도 심각하게 이어지고 있는데요. 돈을 갚지 못하면 여러분 친구들이 다니고 있는 학교나 아니면 집 앞으로 찾아와서 돈을 달라고 협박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더 나아가서는 내가 갖고 있는 휴대폰이라든지 가방 이런 것들을 뺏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진짜 이 과장님과 대리님의 이야기를 들으니 현재 우리 청소년들의 불법 대출이 정말 심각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소중한 친구도 지킬 수가 있습니다.
네, 법적으로 대출이 가능한 나이는 만 19세 이상이라고 하죠. 청소년에게 대출은 절대 불가하다는 뜻입니다. 지금도 SNS에는 많은 불법 대출 광고가 올라와 있는데요. 청소년을 위한 대리입금 대출 관련 글은 모두 불법이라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네, 과장님과 대리님의 말씀 잘 들어봤습니다. 이번에는 금융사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역시 저희에게 도움을 청한 친구의 사연을 제가 낭낭한 목소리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사연입니다. 알바가 급해서 지인으로부터 대행 알바라는 카카오톡 대화명을 쓰는 알바 주선자를 소개받았습니다. 대행 알바는 제 계좌에 100만 원을 입금해 줄 테니 10만 원짜리 상품권을 10장씩 구매해서 상품권 핀번호를 알려주면 저한테 3만 원을 주겠다고 메시지를 줬어요. 그래서 계좌번호를 알려주고 3번 정도 상품권 구매 대행을 했는데 얼마 안 지나서 경찰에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제 계좌가 보이스피싱에 사용되었다고요. 결국 저는 피해자로부터 형사고발을 당했고 사기 방조 혐의로 경찰의 수사를 받아야 했습니다. 저 이대로 처벌받게 되는 걸까요? 이번 사연은 보이스피싱 사건에까지 연루가 돼서 형사고발까지 당한 사연이네요.
제 SNS에 고수익 알바라고 검색을 하면은 광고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뭐 집에서도 하기 쉬운 알바, 아니면 하루에 30만 원 보장. 근데 이 노동시장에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30만 원 준다는 게
말이 안 되죠. 네.
이렇게 우리들은 다 알지만 청소년 여러분들은 정말 당하기 쉬운 사기 수법입니다. 아까 우리 친구의 사연처럼 현금을 입금해주면 상품권을 대신 구매해달라, 또는 통장으로 얼마를 입금해주면 이걸 다른 통장으로 송금해달라, 이런 거는 굉장히 쉬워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데 사실은 이런 것들은 보이스피싱 자금에 연루되는 그런 금융사기거든요.
네, 자금 세탁이라고 하니까 얼마나 무서운 범죄인지 확 와닿는 것 같아요. 하루 일당 30만 원에서부터 합법적이지 않을 거라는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데요.
네, 맞아요. 그리고 요즘 친구들이 똑똑해서 이런 게 불법이란 걸 알고 있어요. 하지만 사기꾼들이 한술 더 떠서 불법은 맞지만 걸릴 확률이 희박하다면서 친구들을 꼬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최근에는 온라인상의 금융사기 감독이 매우 강화되고 있어서 금융사기 가담하게 됐을 경우에 걸릴 확률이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기꾼의 말만 믿고서 소중한 나를 그런 금융사기에 연루시켜서는 안 되겠죠?
네, 그렇죠. 불법은 불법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 절대로 하면 안 되죠. 그런데요, 고수익 아르바이트 말고도 다른 금융사기가 있다면서요?
네, 있습니다. 만약에 아나운서님이 고등학교를 졸업했어요.
네.
이제 막 사회로 나왔는데 뭐가 제일 고민일 것 같으세요?
네. 취업 아니면은 진학이겠죠?
그쵸. 취업이 어마어마한 고민이죠.
그렇죠.
왜냐하면 내 힘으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러한 마음을 악용한 범죄가 있습니다. 취업이라는 게 사실 이제 한 번, 두 번 떨어질 때까지는 괜찮아요.
네.
근데 이제 여러 번 떨어질 때부터 이제 사람이 그쵸, 조급해지거든요.
불안하죠. 네.
근데 어느 날 인사 담당자한테 연락이 와요.
네. 네.
합격했다. 축하한다. 통장 개설해야 될 거니까 신분증 좀 보내달라. 그러면 어떨 것 같으세요?
근데 저는 보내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 마음으로 이제 우편 보내는 순간 이제 늦는 거죠.
아, 네, 진짜 정말 잔인하네요. 가장 절실한 마음을 악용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얼마 전에 취직한 입장으로서 굉장히 마음이 안타까운데요. 이렇게 제공된 나의 개인정보가 대포통장을 개설하는 데 악용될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내 개인정보는 항상 소중하게, 그게 금융사기를 막는 가장 좋은 방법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같이 저성장이 계속되면서 청년들이 고수익 투자를 쫓는 경향이 심화되고 있어요. 수익률 100% 보장, 이러한 문구로 여러분들을 현혹시키고 있는데요.
네.
사실상 이런 것들이 실재하지 않는 유령 상품인데 투자금을 모집해서 투자금만 빼돌리는 등의 금융사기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열심히 모은 돈을 한순간에 잃게 되는 거네요.
특히 이제 요즘 청소년 노리는 이런 범죄들이 상대적으로 SNS가 감독이 약하니까 이쪽에 많아요.
네. 아, 네. 네.
10대나 20대가 어떤 다른 세대보다 SNS를 잘 이해하고 있고 활용하긴 하지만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쵸. 이런 금융사기는 당한 뒤에 피해금을 받는 것보다 예방을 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겠죠. 금융사기 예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합리적인 저축과 소비 습관을 길러서 만약에 비상금이 급하게 필요했을 때 내가 갖고 있는 돈 내에서 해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 여러분 이제 아는 게 힘입니다.
그쵸.
내가 알고 있어야지 나와 나의 소중한 사람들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네.
당장 눈앞에 없다고 무시하지 마시고 금융사기라던가 불법 대출에 대한 그 지식을 쌓아서 방지할 수 있는 마인드를 갖추는 것이 꼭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장 큰 자산은 시간입니다.
네.
지금부터 차근차근 소액 투자 경험을 쌓아서 나중에 올바른 투자를 할 수 있는 역량을 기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친한 지인이어도 수상한 대출 권유나 투자 권유는 단호하게 거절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네.
마지막으로 돈에 대한 마인드를 지금부터 잘 갖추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로또를 꿈꾸지만 사실상 일확천금이나 불로소득은 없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이게 참 꼰대 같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정말로 세상이 그렇더라고요.
맞습니다. 수능 만점자처럼 로또 당첨자도 수만 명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뉴스에 나오는 거겠죠?
네, 맞아요.
일확천금이나 불로소득을 꿈꾸기보다는 여러분들의 행운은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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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서민금융진흥원에서 직접 나와주신 과장님과 대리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불법 금융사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불법 대출과 금융사기가 무엇인지 이제 확실하게 알았으니까 여러분들도 피해가실 수 있겠죠?
스스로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나의 미래는 나의 것. 아시겠죠?
네, 여러분께 다시 한번 당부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나눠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